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2절에서 16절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2절에서 16절까지 신약성경 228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23장 12절에서 16절까지 시작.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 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아멘. 이 새벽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바울을 죽이려는 유대인들은 도저히 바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왜냐, 그들에게 바울은 이미 죄인이거든요. 죽어야 마땅한 사람으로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자기를 변호하고 재판하는 이런 모든 과정이 그들에게는 의미가 없습니다. 기회만 되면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로마 군인들이 바울을 지켜주지 않았으면 벌써 암살당했을지 모릅니다. 실제로 암살단이 꾸려졌죠. 12절 13절을 다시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12절 13절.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자, 바울을 죽이기로 작정한 사람이 40명이 넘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나를 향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떨까요? 두려움도 두려움이지만 얼마나 낙심이 될까요? 내 마음에. 자, 바울이 이 사람들에게 잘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없습니다. 십자가 복음 열심히 전한 것 밖에는. 그리고 그 복음이 그들에게 어떠한 피해를 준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바울을 죽이지 않고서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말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지극히 영적인 겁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잘못한 것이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도 죽이려 합니다. 영적인 겁니다. 영과 영이 충돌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영과 세상의 영, 어둠의 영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사실 선교사역 자체가 영적 전쟁입니다. 선교지 자체가 영적 전쟁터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하루하루 믿음을 지켜가는 것 자체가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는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루에도 몇 번이고 내 마음을 흔들며 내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그런 순간순간들 속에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전쟁에서 승리하십시오. 전쟁은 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해야 한다면 이기셔야 합니다. 그 이기는 방법은 다른 거 없습니다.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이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 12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이런 영적 전쟁이 우리 삶에 매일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긴장합니다. 그리고 그래야 지금 내가 되어가는 일들을 한 발짝 물러서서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됩니다. 성도님들, 예수 믿으며 사는 이상 영적 전쟁 피할 수 없다는 걸 믿으시고 날마다 승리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들의 음모가 이렇습니다. 바울이 지금 로마군의 캠프 안에 있기 때문에 도저히 접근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천부장에게 요청해서 바울에게 우리가 물어볼 것이 있는 것처럼 꾸며서 데리고 나오게끔 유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요, 이런 계략과 음모를 누가 듣습니까? 바울의 조카가 듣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듣게 하신 것이고 그들의 음모를 막기 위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자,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어제 우리 보았지 않습니까? 밤에 바울이 낙심해서 있을 때 밤에 하나님 바울에게 직접 나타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라 하십니까? 바울아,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하는 것 같이 어디에서도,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죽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서 로마까지 가야 하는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 사명이 생명입니다. 믿습니까? 나에게 아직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할 사명이 있다면 내가 살아야 할 이유인 겁니다. 사명이 생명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사람이 못 막습니다. 바울을 죽이지 않고서는 먹지도 마시지 않겠다 암살단이 40여 명이 있는데 보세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아무 소용 없지 않습니까? 내 생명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그럼 이건 다른 말도 이런 것도 되는 겁니다. 내가 잘 되고 잘못되고 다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먼저 그 나라와 그를 위해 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야 할 믿음의 삶 묵묵히 걸어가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는 하나님 채우실 겁니다. 정말 믿습니까? 마태복음 6장 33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모든 것입니다. 어떤 것은 도와주고 어떤 것은 안 도와주고 아닙니다. 여러분의 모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지키시는 자를 세상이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정말 믿으시고 담대하게 여러분의 믿음의 전쟁 이겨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바울의 조카가 전한 소식이 로마군인 천부장에게 전달됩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총독에게 바울을 호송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죠. 23절에서 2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려가 보시죠. 23절에서 24절 시작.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여. 자, 밤 제3시면 저녁 9시입니다. 대부분 잘 시간이고 그 시간, 그 당시에 사람이 드문 시간이죠. 그때 이동하는 겁니다. 자, 그 시간에 몇 명입니까? 보병 200명, 창병 70명, 기병 70명, 창병 200명, 470명입니다. 그들이 바울을 보호해서 총독까지 데리고 갑니다. 보세요. 바울을 죽이려는 사람 몇 명입니까? 40여 명. 그들이 10배가 넘는 인원으로 하나님 지켜주지 않습니까? 세상에 꼼짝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허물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무시면 세울 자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면 나를 해할 자가 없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시편 기자들이 자주 하는 고백 중에 이런 고백들 많죠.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라. 아멘. 이 고백이 그저 아름다운 표현 정도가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은 여러분의 피난처요 피할 바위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로마 군인 천부장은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합니다. 그가 판단한 것이 맞습니다. 29절을 내려가 보시죠.
그가 총독에게 바울을 보내는 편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9절입니다. 시작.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아멘. 정확히 알고 있죠? 자, 그럼 저를 보세요. 이런 겁니다. 누군가는 진실을 아는 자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나만 억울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언젠가는 나를 알아줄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억울한 소리를 듣고 모함을 받을 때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은 믿는 자의 편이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러면 이미 상황 끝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흔들리지 않고 내 믿음 제대로 지키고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정확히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십니다. 이것이 무서운 겁니다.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걸 다 알고 계신다는 것이, 꿰뚫고 계신다는 것이 무서운 겁니다. 왜냐? 다 갚아주실 것이니까. 지금 보세요. 바울은 지금 갇혀있는 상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바깥 상황을 바꿔 가시면서 그를 살려주지 않습니까? 그러면 답이 나온 거죠. 어떠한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께만 붙어 있으시면 되는 겁니다. 믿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세상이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정말 믿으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어찌할 수 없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가 믿음의 길 묵묵히 걸어가다 보면 언젠간 내 마음 알아줄 사람도 생길 것이고 이 모든 걸 다 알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세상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다 꿰뚫고 계시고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것으로 사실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시면 허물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나를 무너뜨릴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하게 붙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의 영적 전쟁이 있을 텐데, 오늘도 내 마음을 흔드는 어둠의 세력의 공격이 있을 텐데 절대로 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로 무너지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싸워야 한다면 반드시 반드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는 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